자, 우리나라가 이제 곧 어, 베네수엘라로 어, 전락하게 됩니다. 저는 대한민국이 빨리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제 실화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예. 그 의사 있잖아요, 의사. 의사. 돈 많이 벌잖아요. 또 변호사도 마찬가지고. 얘네들이 나중에 다 창녀가 됩니다. 실제로 창녀가 돼요. 몸 파는 여자가 된다 이 말이에요. 예. 지금 아마 의사나 지금 변호사 뭐 이게 뭐 나름대로 돈 많이 버는 그 전문 직종에 다니는 사람들, 예? 좋아하지 마. 이재명 찍은 애들 좋아하지 말라고. 니들 다 좀 이따가 창녀 되는 거야 이제. 창녀도 아무나 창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. 반반하고 얼굴이 이뻐야 창녀가 되는 거예요. 그것도. 그렇게 된다니까. 제가 얘가 이 실화를 바탕으로 내가 오늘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이 의사잖아, 여기 의사. 의사. 응? 의사. 의사면 뭐해? 창녀인 걸. 이거는 그냥 여러분 진짜 제가 경험했던 여자가 아니라 그냥 어디서 따온 거고요. 제가 과거에 이십 년 전에 그 구러시아 중에 하나인 키르기스스탄을 제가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. 예, 키르기스탄. 예, 구십일 년도에 독립을 했죠. 그러나 독립을 했지만 대통령이 친러시아계였어요. 그래가지고 이천오 년도인가 그쯤에 이제 튤립 혁명이 일어나고 뭐 그럴, 그런 시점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렌지 혁명이 일어난 다음에 우크라이나인가 거기서 오렌지 혁명이 일어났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에 바로 이제 튤립 혁명이 일어났습니다. 그쯤에 제가 거기 갔습니다. 그 증거를 보여드리죠. 네, 여기, 여기 그 당시 때 갔던, 그 당시 때 갔던, 예, 특별 비자입니다. 특별 비자. 키르기스탄 특별 비자. 예, 이거 증거입니다. 요거, 예, 이거는 저 개인 정보가 있어서 좀 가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실, 실화입니다. 실화. 제가 이제 사업차 이제 키르기스탄을 방문하게 됐어요. 됐는데 모든 비행기고 뭐고 뭐 전부 다, 어, 비용은 하나도 그쪽에서 다 지불하기로 했고, 어, 우리는 그냥 몸만 가면 다 알아서 해주는 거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왔습니다. 오면서 이제 접대를 하잖아요. 이제 공산주의, 아직도 그 공산주의 그 문화가 있는 데는 접대 문화가 이제 굉장히 셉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북한으로 가가지고 북한 그 빠-, 공산당 빨갱이 새끼, 새끼한테 접대당하잖아요. 예, 마찬가지입니다. 예. 그래서 접대를 제가 당했는데 누가 나오냐?
그 어느 무슨 대, 지금 이름 기억 안 나는데 어느 대학의 그 의사예요. 예, 수련이라고 그러죠, 수련이. 예, 의사가 나온 거예요, 의사가. 의사가 나왔다고 날 접대하려고. 예, 믿거나 말거나야. 예, 뭐 기간 다 지났을 테니까. 하여간 의사가 나왔습니다. 의사가 나왔어요. 여의사. 예. 그리고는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냐 그러면 한국에 가고 싶다. 뭐 이런 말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, 여러분. 나라가 망하잖아요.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판사 있지 않습니까? 판사? 어, 지금 아주 우리나라가 잘 사니까 판사가 급여도 막 천만 원 이상씩 받고, 어? 좋은 집에 좋은 대우 받으면서 좋은 그 나중에는 연금 혜택도 엄청나게 받으면서, 에? 세, 전 세계 누구도 부러워, 부-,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이제 있는 게 지금 뭐 판사나 변호사 뭐 이런 잘 나가는, 물론 잘 나가야 되지만 그런 직종이란 말이에요. 근데 나라가 이게 거꾸로잖아요. 나라가 거꾸로잖아. 너희들 그런 거 없어. 제가 요번에 가장 실망했던 사람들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이, 이 판사들이거든. 어, 이 판사 새끼들이야 이거. 의사도 마찬가지야. 의사도 마찬가지야. 배가 부른 거야 이 새끼들이. 어, 그래 이재명 찍은 새끼들. 어, 이재명 찍은 여의사나 이재, 이재명 찍은 판사나 변호사나 얘네들 다 나라 이제 골로 가잖아요. 어, 나이 먹으면 안 돼. 나이 먹으면 안 돼. 나이 먹으면 안, 안 써줘. 몸 팔고 싶어도 안 받아줘. 이십 대 돼야 돼. 이십 대. 많아야 삼십 대 초반까지. 어, 그러면 몸 팔 수 있는 기회가 부여돼. 그런 시대에 온다 이겁니다. 돈이 없어서 해외여행이요? 무슨 해외여행이야? 마사지, 마사지 받으러 가는 게 아니라 마사지 하러 가야지. 태국, 동남아, 필리핀, 베트남으로 마-, 마사지 하러 가야지. 동남아 저기 필리핀에서 저기 베트남에서 우리나라에 와-, 와서 마-, 마사지, 아, 발 마사지 받으러 여행하고 그럴걸? 반대가 역전이 돼가지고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나라 대한민국. 어, 그렇게 될 겁니다. 너희들이 무슨 뭔 제, 무슨 뭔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세상 이 물정을 모르는 거예요. 이 공부만 해가지고 이 머리도 별로 안 좋아 제가 볼 때는. 저 여러분들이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지만 제가 아이큐가 백삼십오입니다. 제가. 근데 공부 더럽게 못했어요. 제가. 머리하고 공부하고는 과-, 별로 관계없어요. 공부하는 방법만 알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머리 똑똑한 척 하지 말라고. 어? 너희들이 무슨 머리가 똑똑해. 그냥 인내심이 좀 있을 뿐이지. 원래 운동하는 친구들이 더 머리가 좋다고 그러잖아요. 원래 천재들은 예술 쪽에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과 쪽에 있는 거고, 천재들은. 원래 그렇습니다. 예?
제가 제일 지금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국민들이 전부 다 뼈저리게 느끼게 되겠지만 특히 판사, 의사, 이 변호사 이런 애들, 소위 좀 배웠다고 하는 새끼들, 어? 한동훈이 이런 새끼들, 이재명이 이런 새끼들, 어? 권성동이 이런 새끼들, 어? 추미애, 박범계 봐봐, 어? 하나같이 개새끼들이야. 하나같이 개새끼들이라고. 어? 얘네들이 다 어떻게 되냐면은 몸팔 정도까지 나라가 추악해 봐야 이제 느끼는 거지 이제. 야, 이거 내가 이거, 이거 뭐, 뭔가 잘못됐구나. 이거 말로 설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말로 설득해서는 안 된다고. 몸으로 느껴야 돼. 아, 이게 내 의사인데 나 왜 이렇게 나 맨날 그 구두도 하나 제-, 제대로 못 사 신고 이러지? 나 왜 해외여행을 못 가지? 어? 아, 나는 언제쯤 고기를 먹을 수 있을까? 이런 시절이 와야 되는 거예요. 이런 시절이 와야 된다고. 이, 이 거지 같은 것들. 의사, 의사면 뭐해? 나라가 가난하면 다 거지야. 변호사면 뭐하냐고. 나라가 가난하면 다 거지라고. 제가 필리핀에 있었습니다. 필리핀에. 필리핀. 거기에서 제가 사업을 좀 했었을 때 제가 저기 고용했던 변호사가 있어요. 이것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을 잘 못하는데, 시부라고, 우리나라 말로는 세부라고 그러죠. 예. 걔네 말로는 시부라고 그래요. 시부. 예, 막탄섬. 예, 그 근처에 있었어요. 그것도 한, 한 이십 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, 아마. 그것도. 옛날엔 제가 좀 잘 나갔지. 세계를 돌아다니면서. 거의 변호사를 이제 우리가 이제 고용을 했다고, 어? 우리가 선임했다 이거야, 변호사. 예. 얼마냐? 그 당시 때. 우리는 삼십만 원 주고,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만 원 정도. 이 정도 갖고 고용했어요. 이거, 이거 많이 준 거야. 그 당시 때 많이 준 거라고. 변호사가 나와서 나 나갈 때 택시 잡아줬어. 그냥, 그냥 수행 비서하고 똑같았어. 똑같았어. 비-, 수행 비서야, 수행 비서, 그냥. 그때가 일 페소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 페소면은 이천 원이었어. 이천 원 환율이. 이천 원. 곱하기 이십 하면 돼. 예, 필리핀 지금은 지금 모르겠어. 근데 비슷할 거야 아마. 발전이 없어, 발전이. 한번 무너지면 발전이 없다고. 아니, 그러니까 변호사만 뭐하고 판사만 뭐하고 의사만 뭐 할 거냐고요. 나 같은 개 거지 같은, 어? 생 양아치 같은 놈한테 절절절 매면서 수행비서 하고 있었는데 삼십만 원 주네, 주니까 그냥 좋다고 그냥, 어? 난리가 났어. 다 해결돼, 다 해결돼.
여러분, 나라가 망가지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. 끝장나는 거예요. 끝장, 끝장나. 난 대한민국이 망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 이 나라는 배은망덕하지도 않고, 배은망덕할 정도가 아니라 정말 은혜를 원수로 갚는 아주 나쁜 그 민족성이 있어요. 어? 미국이 우리나라 두 번 구해줬잖아. 언제? 일제시대에서. 그 일제시대가 왜 나갔어? 미국 때문에 나갔기 때문에 자연 독립된 거 아니야. 그 다음 육이오. 미군 참전 없어. 우리 끝났어. 지금 저기 김정일 와 손 흔들고 꽃, 꽃 들고 막 흔들어야 되는 거야. 거기에 판사가 뭐 하고 있어? 지금 우리나라 판사 그, 그거 하고 있다고. 똑같은 저 북한 판사가 똑같은 거 하고 있다고. 거수기. <coughs> 내가 이런 거 보면 환장을 한단 말이야. 환장. 응? 다행스럽게도 제가 그나마 노력한 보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한 사실은 본격적으로 한 거는 한 일 주, 이 일, 열, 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여기 알린 거는 뭐 이쯤, 저기 팔 일 전에 알렸다고 하지만은 십 일 이상 전에부터 저는 했고 원칙적으로는 옛날부터 했었죠. 어? 어? 뭐 제가 뭐 무슨 운동합니까? 대한민국 망하기 운동 하고 있잖아 제가. 미국은 한국의 관세 백 퍼센트 이상 올려야 된다 이렇게 써놨잖아. 영어, 영어로 다 써놨잖아 이렇게. 어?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가 이메일도 왔다고 이렇게 하고, 물론 트럼프가 직접 쓴 건 아니겠지. 얘네 그, 그 수행 비서들이 썼겠지. 써가지고 나한테 보내줬고, 내용은 내가 비밀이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립니다. 어. 그리고 이 새끼가 이제 그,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, 이 새끼 생각해 보니까 이 새끼가 어? 이 새끼가 내가 하는 걸 도와주고 있더라고. 어. <laughs> 이 새끼 바보 같은 새끼가. 근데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되고 더 빨리 무너져야지. 그래야 저기 회생할 수가 있는 거지. 너무 천천히 무너지면 안 돼요. 베네수엘라 꼴라. 일어설 수가 없어. 투표 안 해요. 그러니까 빨리 무너져서 빨리 느껴야 돼. 빨리 이 개돼지들, 개돼지 변호사, 가-, 개돼지 의사, 개돼지 판사, 이런 새끼들, 소위 배웠다는 새끼들, 그 다음에 언론인들, 소위 배웠다는 새끼들, 얘네들이 자식들이 꼴꼴 굶어보고 자기 딸년들이 창녀, 의사 시켰더니 저기 가서 몸 팔고 있다. 이런 걸 대봐야 이것들이 느낀다고요. 그래서 내가 이거 하는 거야. 대한민국 망하기 운동. 에? 대한민국 망하기 운동 하는 거라고. 댓글 좀 봤어. 댓글 봤는데 아 재밌더라고. 어?
국민들 일억씩 배급해줘라. <laughs> 아, 이게 낫겠다. 어, 이런 빨리 망하겠다, 이거. 이거 좋은 생각이에요. 어, 다 망합시다. 이 서유준 씨. 아, 좋아. 마음에 들었어. 난 이런 사람이 우리 나의 그 구독, 구독자 였으면 좋겠어. 멍청한 우파도 내 구독자가 되면 나 별로 안 좋을 것 같아. 어, 좀 이렇게 조금 뭐라고 그래야지? 핵심을 좀 아는 구독자들 있잖아. 어? 이십오억씩, 야, 이거 좀, 너, 좀 너무 나갔다. 이십오억, 이건 좀 너무 나간 것 같다. 이십오억씩 줄 수 있을까? 나 주면 나 이재명판 할게. 그리고 딱 우리 육 개월만 신나게 쓰고 이제 죽자고. 그럼 되겠다. 어? 어. 아예 좋은 댓글 써줘가지고 감사하다고. 어, 이억 오천만 원, 초밥, 일제 샴푸, 샐러드. 아, 이, 이분은 아주 그냥 이재명이 한 거 그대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지. 음, 좋아요. 이천오백만 원만 줘라. 야, 현실적인 거지. 어, 나도 이걸 이백오십, 처음에 이백, 이백오십을, 아, 좀, 아, 약하지 않나, 이렇게 했는데, 나도 한 이천오백, 사실은 이천오백을 쓰려고 하다가, 아, 이 새끼 그러면은 이거 농담, 농담 아니야? 뭐 이런 식으로 나, 근데 이거 진심으로 한 거거든, 이거. 이거 진심으로 한 거야, 이거. 진심으로. 이것도 진심으로 한 거고. 실현 가능한 거에서. 근데 여러분 얘기를 들어보니까, 음, 내가 좀 그릇이 작구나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어, 이억 오천 정도는 줘야 되지 않겠느냐. 어, 아니, 마음에 들었어, 하여튼 간에, 이런 거. 어, 이, 이 사람 괜찮네. 니 돈도 아닌데 쏠 테면 제대로 크게 한번 쏴라. 그래, 이 새끼야, 니 돈도 아니잖아, 어차피 이 새끼야. 야, 이 씹새끼야, 이왕 준 거야. 한번 기념으로, 씨발, 한 이억 오천 쏴. 딱, 우리 육 개월 딱 멋있게 살고, 그냥, 그냥 뒤지게, 그냥. 이 새끼야. 어? 나중에 육 개월 지나면은 저기 짜장면 한 그릇에 한 이십만 원 하겠지, 씨발. 어? 이게 되게 소심한 새끼야, 이거. 가만히 보면 이거. 여러분, 대한민국 망해야 합니다. 망해야 압니다. 그 전에 설득 절대 하지 마시고, 설득도 안 되고, 설득하는 것 자체가 무모하고 바보짓이에요. 몸으로 느껴서 배가 쫄쫄 굶어봐야 되는 겁니다. 망하는 운동에 동참하십시오. 관세 지금, 관세 지금 또 화, 화, 많이 올렸죠? 예, 뭐 분야가 좀 다냐, 다양해지죠. 점점 좀 확대되고 있죠. 관세. 오늘도 트럼프가 관세 또 뭐 가전제품 뭐 한 오십 퍼센트로 확 올렸대. 어, 아주 잘 되고 있어, 아주 그냥. 예. 너도 이렇게 하고 관세도 올라가고 돈도 한 이백오십씩 주고, 어? 시급도 한 이만 원, 삼만 원씩 올려주고 하자고. 빨리빨리 망하게. 그러면 이게 우리 대한민국 이게 그러면 다 척살할 수가 있어. 전부 다 척살할 수가 있다고. 누가 민주당 지지자들이 얘네들을 죽일 거라마 깨닫고, 걔네들은 더할 새끼들이야, 이 나쁜 놈 새끼들은.